이렇게 올랐는데 요 정도 조정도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투자의 감각이 없던 얘기죠. 원래부터 상승하는 과정에서 좀 강세를 보이는 경우, 약세를 보이는 경우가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요번 구간도 좀 쉬어가는 구간이구나. 너무 이렇게 오르막만 있으면은 힘드니까 중간에 살짝 뭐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계단 정도 얘기해서 조정 내지는 횡보의 기간이 어느 정도는 존재하지 않을까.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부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순유입이 이제 끊겼어요. 종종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는 있지만은 블랙락 형님 누님들은 어제도 사주셨습니다. 과연 오늘도 사주실까요? 네, 정답은 저한테 있는 것도 블랙락에 있는 것도 아니고 트럼프 형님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최근에 트럼프 지지율이 살짝 요동치고 있어요. 흔들흔들하니까 코인 시장이 쫄기 시작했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 많은 질문이 이제 일억 시대 끝난 거냐, 진짜 시즌 종료냐, <laughs> 어, 이런 질문이 좀 많았고, 어제 말씀드렸던 지지선이었죠? 칠만 육백까지는 제가 예상했던 결과였고, 칠만 육백에서 반등이 상당히 약했어요. 그죠? 칠만 육백의 반등이 대충 한 일 퍼센트 정도 만들고 나서 다시 이제 장기 이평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시봉상의 이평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 오늘은 반등을 할 거예요. 하지만 큰 반등을 예상하실 수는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월봉이 음봉 상태잖아요. 십일월 달엔 일단은 음봉으로, 첫 주 음봉으로 출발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됐고, 또 이번에 음봉이 시월 월봉의 몸통 구간을 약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켜만 준다면 아마도 윗꼬리를 어느 정도 생성한 상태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지 않을까. 따라서 저는 십일월 달에도 결국에는 양봉으로 전환이 될 텐데, 아마 그 변곡점이 대선 발표 혹은 금리 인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선거인단 확정이 됐을 때 트럼프가 밀렸다라고 한다면 그런 경우는 심리적 요인이 좀 강하게, 뭐 일시적이긴 하겠지만 강하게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저항선은요, 좀 가까운데 칠십 점 사, 칠만 사백 달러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업비트 시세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여기 매물대 지지라인이 있잖아요. 요렇게 여기가 좀 희망적으로 보면 구천오백만 원, 조금 냉정하게 보면 구천삼백만 원 정도 추정이 되거든요. 여기, 여기 매물대 지지. 그러니까 구천삼백, 오백, 그럼 구천사백만 원 정도의 기준을 잡고 계시면 한 삼 퍼센트의 변동성은 하방으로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지금의 어떤 이런 조정이 대세에 미칠 영향이 얼마나 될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상당히 미미하다. 어차피 우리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올랐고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만큼이나 올랐습니다. 이렇게 올랐는데 요 정도 조정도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투자의 감각이 없던 얘기죠. 원래부터 상승하는 과정에서 좀 강세를 보이는 경우, 약세를 보이는 경우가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요번 구간도 좀 쉬어가는 구간이구나. 너무 이렇게 오르막만 있으면은 힘드니까 중간에 살짝 뭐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계단 정도 얘기해서 조정 내지는 횡보의 기간이 어느 정도는 존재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시면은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그 과정 속에서 만에 하나 트럼프가 실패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은 심리적인 어떤 그 공포들이 시장에 확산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일시적으로나마 구천삼백만 원이 살짝 깨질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아 이거는 단기적인 거니까, 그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상승 추세가 깨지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기 때문에 추세선을 보시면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채널 하단을 터치하는 경우 뭐 일시적으로나마 이 포인트에서 구천만 원대 초반 혹은 구천만 원이 살짝 무너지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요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신다면 어 그리 부담되지는 않으실 거예요. 채널로 보면은 좀 확산을 이어가고 있죠. 반등 이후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채널 상단이라고 보면은 채널 하단을 급격한 하락으로 터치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또 오랜 기간 그냥 횡보할 수도 있거든요. 기준은 구천삼백만 원을 기준으로 살짝 뭐 삼, 사 퍼센트 올랐다가 살짝 뭐 조금 내리기도 했다가 움직이기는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채널 하단 터치하고 나서는 다음 방향성을 띠겠죠. 따라서 그렇게 위험하다라고 생각되지는 않는 구간입니다. 아무래도 직전 고점에서, 그죠? 여기 사상 최초로 일억을 돌파했을 때처럼 칠만 삼천칠백칠십칠 달러를 기록했었던 그때처럼 매물대 저항을 어느 정도 해소하는 모습이 보여지니까요. 다음번 반등에서도 지금 현재 여러분들 방금 겪으신 일억 원대의 매물대 저항을 맞이하실 수도 있지만은 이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지날수록 매물대 저항이 좀 약할 거예요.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그 위는 없어요. 칠만 사백 위요. 근데 칠만 사백 위에도 있기는 한데 칠만 사백 이 저항 포인트거든요. 일단 뭐 여쭤보신 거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칠만 사백 일 차 저항, 칠만 천이네요. 칠십일 케이 이 차 저항. 요 정도. 아, 어제도 이 단계까지 지지선을 이 단계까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지금 채연님이 질문하셨을 때 제가 이 단계를 다 말씀드렸잖아요. 아, 어제 그게 좀, 좀 후회가 되기는 하더라고요. 칠만 육백 언급하면서 육만 달러대는 옵션이기는 한데 하고 그냥 넘어갔었잖아요. 그걸 말씀을 드릴 걸이라고 새벽 시간에 좀 아쉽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이미 지났잖아, 그죠? 어제 방송 때 말씀드렸다면 미리 말씀드린 게 되는 건데, 새벽 시간에 그걸 확인하고 나서 방송 키는 것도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방송을 키지는 않았는데 개인적으로는 막 답답해 미치는 줄 알았어요. 아, 이거를 미리 말씀을 드렸으면 조금 놀라지 않으셨을 텐데, 아, 이거는 한 내일쯤 말씀드리면 되겠다, 이렇게 좀 단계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좀 너무 안일했던 생각이 듭니다. 어제 되게 아쉬웠어요, 저도.